오늘은 내가 소개하는 것은 스라임 카레. 게임 아니에요. 음식이에요. 네, 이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쪽이 약맛, 약소하지. 이쪽이 잡초 맛이에요. 이쪽이 파란색이에요. 이쪽이 빨간색이에요. 징그러워서 지금 밥을 먹고 계시는 분들은 안 봤으면 좋겠어요. 비레반라는 일본에서 되게 특이한 곳을 파는 데가 있는데 이거를 보시면은 만원입니다. 자, 요리 방법은 이거를 끓여서 먹으면 돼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오 분 정도 기다려야 돼요. 아, 오로나민 씨 얘기 그만해. 으! 에이, 야다! 빨간색으로 괜찮은데 파란색이지 문제는. 으! 오늘은 그냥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먹고 살아야지. いただきます. 무리. 이게 무슨 맛이냐면 귀, 귀타치, 귀, 귀꼬치? 귀꼬치 맛이 나요. 소소소소소 귀지 맛이 나요. 아, 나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로 먹어본 적이 없어요. 아, 여러분 진짜로 믿으세요. 네네, 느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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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여러분들은 없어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본 적이 없- 뭐 냄새 나잖아요. 그거. いただきます. Cheers. 아, 여러분 다시 한번 먹을게요. 음.
잠깐만. 이거보다 이게 맛있어. 마일드야. 어떤 맛이냐면 작한 아저씨 같은 느낌? 이거 지금 까칠한 아저씨라면은 이거 착한 아저씨 같은 느낌? 저 이거 결과 말할게요. 남자 코리아! 안 먹어도 돼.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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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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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